여러분, 절대 이것만은 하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습관을 나쁘게 하여 여러분에게 불행이 생기도록 만드는 정말 최악의 행동입니다. 하지만 분명 여러분들 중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 모두 스스로 타고난 기운을 다 드러내시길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제게는 매일 정말 많은 감사 문자가 또 메일이 옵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와 같은 큰 행운을 얻었다고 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갑자기 막혀있던 일들이 풀려 삶이 바뀌었다는 분도 계시며, 그리고 상상치도 못했던 큰 사업장을 오픈하셨다는 분도 계십니다. 네, 어제는 교수님의 영상을 1년 이상 따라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것부터 차분히 하려고 했고, 그 결과 생각지도 못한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문자도 왔더라고요. 여러분, 풍수는 여러분 모두에게 운을 주고 복을 주는 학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풍수를 잘못 알고 잘못 따라하여 스스로의 기운을 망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 이것만큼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풍수만큼은 절대로 쇼츠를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왜 쇼츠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네, 이것은 여러분의 습관을 나쁘게 하여 오히려 여러분의 삶을 망치도록 만드는 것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즐거움을 주는, 잠시 웃음을 주는 짧은 영상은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과 행복을 줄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저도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시는 것은 찬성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풍수나 관상, 사주학 같은 학문들은 절대 이런 것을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학창시절 문제집을 풀면서 그것의 답만 보고 그 문제를 푸는 해법이나 과정은 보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누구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서론이 너무 길다, 말이 너무 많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운은 절대 답이 없어요. 그냥 큰 거울만 집에 두면 운이 온다, 부자가 된다, 또 그냥 좋은 그림만 걸어두면 복이 그냥 오는 것처럼 말하는 것, 그리고 현관에 신발 정리만 해두면 그냥 복이 들어오는 것 같이 생각하는 것, 네, 이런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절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운이 바뀌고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거울을 활용하는 법을 알아야 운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림을 보며 내 다짐을 다져야 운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저는 장담합니다. 풍수를 쇼츠로 보시는 분들은 절대 운을 얻지 못할 것이고 또 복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불행해질 것입니다. 네, 이런 분들은 급해질 것이고 과정이나 꾸준함, 인내하고 견디는 힘은 당연히 약해질 것이니까요. 여러분, 제발 부탁입니다. 풍수만큼은 절대 쇼츠 같은 짧은 또 과정이나 설명이 없는 것은 보지 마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잘못된 것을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반풍수가 집안 망친다는 말을 하죠. 네, 유튜브의 가장 큰 폐악 중 하나가 바로 가짜 이야기, 또 잘못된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이 난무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을 선택하고 고르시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네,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 옳은 선택을 하시는 것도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단 한 가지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이, 잘못된 길로 가시게 되면 절대 여러분들은 좋은 운을 만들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고, 자칫 스스로를 미신을 추종하는 불행한 길로 밀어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옳은 이야기, 바른 이야기만 들으십시오. 네, 그래야 좋은 운을 얻고 번영의 길, 행복의 길로 여러분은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한꺼번에 다 하려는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무엇이든 절대 급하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은 한시가 급할 것입니다. 정말 그 불행 얼른 벗어나고 싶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저도 수많은 분들을 보아왔으며 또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기에 그 심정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급하다고 우물에서 숭늉을 드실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밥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드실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천천히 하세요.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하나씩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것부터 하다 보면 하나가 둘이 되고 그 둘이 넷, 여덟이 되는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하여 저는 가능한 돈이 들지 않는 것, 쉽게 하실 수 있는 것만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이, 그들은 부자니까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지 라는 어리석은 생각 꼭 버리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기다리면 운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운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무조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잡아 내 것으로 만들고 또 그 운을 더 크게 만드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맞습니다. 운이 와도 대부분의 분들은 그것을 잡지 못하거나 또 그것을 더 크게 만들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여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차분하게 들으시면서 여러분 스스로의 운그릇을 키워 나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장종지에 국을 뜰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국을 뜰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 두느냐, 간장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 두느냐에 의해 여러분의 그릇에는 그만큼의 운이 담기는 것이고, 또 그 이후에도 그 운을 더 키워나가느냐 아니면 거기에서 스톱을 하느냐에 의해 여러분의 삶의 큰 번영과 작은 번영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큰 그릇을 만들려고 하세요. 지금의 그 어려움과 고통, 더 큰 그릇, 더 단단한 그릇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참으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껏 수만 명의 사람들을 상담하였고 또 연구하였습니다. 네, 그들 중 누구라도 운을 얻지 못할 사람은 없었고 또 단 한 사람도 불행한 삶을 끝까지 살아갈 사람도 없었습니다. 네, 누구나 다 반드시 운은 옵니다. 여러분, 그때를 위해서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절대 급하지 마세요. 여러분, 급할수록 운은 멀어집니다. 또 운의 크기 역시 작아집니다. 네, 그것이 바로 운이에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딱 한 가지 반성만은 무조건 하십시오. 여러분, 무슨 일이든 하시고 나서 항상 반성을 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혹시 그거보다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 혹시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다음에는 꼭 이렇게 해봐야지 라고 말입니다. 네, 이런 여러분은 매일 변하실 것이고 또 조금씩 매일 발전하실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나중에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여러분 스스로를 만들어낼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운그릇입니다. 늘 자신의 부족한 부분 돌아보시고 조금씩 채워 나가세요. 여러분, 세상 그 어떠한 사람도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없었으며 세상 그 어떠한 명인도 처음에는 다 초보자였습니다. 하지만 늘 더 잘하려는 생각, 또 그 이후의 행동들이 그들을 장인으로 명인으로 만들어 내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그들은 늘 반성을 하였기에 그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반성을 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되풀이하지 않으시려고 하나만 노력을 하세요. 분명 얼마인가 여러분의 운그릇은 정말 커져 있을 것이고 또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패배자의 말은 무조건 머리에서 지우세요. 여러분, 뭐든 절대 이유를 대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그들은 부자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난 집이 좁으니까 뭐든 할 수가 없어, 난 가난하니까 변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이런 것은 패배자의 말, 즉 불행을 몰고 오는 말인 거예요. 맞습니다. 가난하니까 해야 하는 것이고 또 부자가 아니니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부자들은 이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그냥 보통만 살아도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정말 신기한 것이 부자들이 더 하려고 노력을 하고 또 더 바뀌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늘 갈망하세요. 부자가 되려고 갈망하시고 행복해지려고 갈망하시고 또 뭐든 잘 되는 사람이 되려고 갈망하세요. 네, 이런 것은 욕심을 많이 가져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패배자의 말 하지 마세요. 머리에서 지우세요. 분명 여러분은 모두 충분한 운을 얻을 자격을 가지고 태어난 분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운을 걷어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운을 얻기 위해 무조건 하지 말아야 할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